이번 영상은 이 이월 십구일 월요일이죠. 지난주 월요일 이렇게 매수 후 현재도 홀딩 중인 이런 종목인데, 일단 오늘 내용이 이 매수 후 하단 지지 라인, 다시 얘기하면 손절 라인이 되겠죠. 이런 손절 라인을 변경에 관련된 이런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손절 라인이라는 것은 자신이 진입을 할 때 이미 설정을 해놓은 것이고, 그것을 이탈했을 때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매도를 해야 된다. 그렇죠? 그게 정석이죠. 손절 라인 이탈했는데 또 반등할 것 같아서 더 아래로 낮추고 더 아래로 낮추고 이렇게 되면 손실은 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손절 라인을 잡으면은 기계적으로 손절을 해줌으로써 이 손실을 최소화해야 된다. 이것이 정석적으로 손절을 잘하는 그런 방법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렇게 손절 라인을 좀 변경을 해주는 부분, 이런 부분도 우리가 필요한데, 이것은 아무 종목이나 아무 위치에서나 이러는 것이 아니라 손절을 최초에 잡았던 손절을 그 조금 더 아래로 변경을 시킬 때는 매우 중요한 그런 상관관계를 고려해서 우리가 실행으로 옮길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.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종목을 이제 이렇게 노란색 음영이 있는 요 자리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였습니다. 이날이 지난주 월요일 이월 십구일이었는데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도 차트를 한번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. 보셔서 어, 여기 좀 들어갈 봄직한 자리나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지 우리 영상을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어떤가요? 한번 진입을 해볼 만한 자리인가요? 자, 일단 여기서 진입을 한 것은 상당히 단순합니다. 요 파란 두꺼운 이평선이 하나 있죠. 이걸 이제 이십일 이평선인데 이십일 이평선을 돌파하고 그 다음 이십일 이평선까지 내려오고 눌림목을 만들고 있죠. 그렇게 만든 눌림목에서 이제 상승이 나오는 요 첫 번째 양봉의 자리를 좀 공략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월 십구일 월요일 날 이렇게 종목을 매수했을 때 하단 지지 라인은 방금 말씀했듯이 이제는 요 파란 이십일 이평선을 이탈하면은 이제 매도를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. 그렇죠? 어떻게 보면 손절 라인이 될 수가 있고, 요 라인을 파란 이십일 이평선을 지지해 주는지 이것이 하단 지지 라인으로 최초로 설정을 한 것입니다. 그런데 이게 조금 있다가 변경이 됩니다. 어떤 모습이냐면은 자, 여기 내용을 한번 볼게요. 매수 후 다음날 여기서 노란색의 양봉에서 매수를 했는데 다음날 삼 점 일육 퍼센트가 바로 하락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서 파란 두꺼운 요 이평선을 장중에 이렇게 이탈을 해버렸죠. 요 라인인데 원칙 일 차적인 하단 라인 손절 라인이라면 요거를 이탈했을 때 한 일 점 몇 프로대에서 손절이 나갔어야 되는데 일단은 매도하지를 않았습니다. 그래서 종가상으로 마이너스 이 점 일오 퍼센트 이렇게 손실인 채 그 다음날 이렇게 보유를 한 채 마감을 하였습니다. 그런데 최초 이십일 이평선 요 하단 지지 라인으로 잡았지만은 바로 아래 요 추세 하단 라인이 있어서 이렇게 하단 라인, 손절 라인을 변경하고 매도를 하지를 않았습니다. 그 추세 하단 라인은 바로 요 빨간 라인이죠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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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일 이평선을 이탈했지만 요 추세 하단 라인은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변경을 해준 겁니다. 요거 이탈하면은 이날의 저점을 이탈하면 이젠 손절을 할 수밖에 없겠죠. 그렇죠? 이것이 최초 이십일 이평선에서 이제는 추세 하단으로 이렇게 하단 지지라인 손절 라인을 바꾼 것인데, 야 그러면은 손실이 더 커지지 않느냐? 왜 최초의 이십일 이평선을 잡아놓고 이탈하니까 다시 바꿨느냐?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요거가 매우 중요합니다. 그 다음 다음날 이렇게 반등이 추세 하단 라인 지지하고 그 다음날 목요일이죠. 목요일날 이렇게 장대 양봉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다행히 상당히 다행인 거죠. 그렇죠? 자, 그런데 여기서 내용을 보게 되면은 왜 최초 이십일 이평선 하단 라인으로 이렇게 잡아놓고 다시 추세 하단으로 바꿨는지, 그럴 만한 이유는 무엇인지 그걸 보게 되면은 이십일 일 이평선과 요 별표 쳐놨죠. 아래로 얼마 차이 나지 않는 하단 라인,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최초 이십일 이평선을 하단 라인으로 잡았는데 그거하고 얼마 차이 나지 않는 하단에 그보다 더 아래에 이십일 이평선만큼이나 중요한 차트적인 특징이 있다면 저는 요 추세 하단을 중요하게 봤죠. 그래서 손절 라인을 조금 아래로 이동시켜 놨는데 얼마 차이 나지 않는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만약에 최초 손절 라인을 잡았던 이십일 이평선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가 됐다면은 그 아래에는 일 퍼센트 이상이 차이 나지 않는 그런 하단 라인이었기 때문에 야 마이너스 이 퍼센트 손절, 마이너스 삼 퍼센트 손절 감당할 수 있지 않느냐. 그렇죠. 마이너스 일 퍼센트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 더 아래로 이평선이 아닌 추세 하단으로 얼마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최초 설정했던 손절 라인과, 그렇죠. 그래서 한 번 더 하단 라인을 변경함으로써 이렇게 자칫 매도로 끝날 뻔한 종목을 다행히 이제는 돌리고 양봉이 크게 나오고 이렇게 수익으로 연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별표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손절 라인을 한번 이렇게 어떤 특정 라인에서 뭐 마이너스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의, 그렇죠. 이렇게 손절 라인을 잡아갖고 주가가 뭐 이탈하면은 여기서 매도를 하겠다 이렇게 잡아놨는데, 이때 매도하지 못하고 막 어, 어, 더 낮춰야지, 더 낮춰야지 해서 손실률이 오 퍼센트, 육 퍼센트, 칠 퍼센트, 심지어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까지 가는 것이 아니라 손절 라인을 하단 지지 라인을 바꿀 때에는 최초 설정했던 퍼센트와 마이너스 퍼센트와 얼마 차이 나지 않는, 저 개인적으로는 일, 이, 최대 일, 이 퍼센트 이내, 일, 이 퍼센트 이내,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는 삼 퍼센트에서 일 차 손절 라인을 잡았는데 그보다 아래에 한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아래에 최초 설정했던 손절 라인보다 만큼이나 중요한 특정 이평선이 있다던가 또는 추세 하단 라인, 다른 캔들 라인이 있다면은 이렇게 우리가 한 번은 더 감당할 수 있는 마이너스 퍼센트라면은 이렇게 옮겨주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 물론 너무 차이가 나면 안 되겠죠. 그렇죠? 최초 마이너스 이 퍼센트, 삼 퍼센트에 손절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하단 막 마이너스 오 퍼센트의 어떤 중요한 이평선이나 캔들 라인이 있을 때 욜로 바꿔버린다? 이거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그렇죠? 그렇게 했을 땐 최초 선, 설정해놨던 마이너스 이, 삼 퍼센트보다 거의 칠 퍼센트씩이나 빠지잖아요. 얘 마, 마이너스, 얘도 마이너스 칠, 팔 퍼센트. 손절의 의미가 크게 없기 때문에 최소한 최초 설정했던 마이너스보다 일, 이 퍼센트 이내에 그렇게 됐을 때는 이, 삼 퍼센트가 이제 뭐 삼, 사 퍼센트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. 그렇죠? 이런 식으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마이너스가 아래에 또 설정이 돼 있다면은 그쪽으로 우리가 한번 전략을 변경해보는, 그래서 한 타임 더 흐름을 지켜보는 그런 전략도 분명히 중요하리라 생각됩니다. 일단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퍼센트를 설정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얼마 차이 나지 않는 중요한 이평선이나 캔들 라인이 있다면은 이렇게 우리가 한 번 더 하단 라인을 옮겨보는 것도, 물론 여기서 빠지면은 이젠 해야죠. 어쩔 수 없이 손절매가 나가야죠. 그렇죠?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에 자를 수 있는 것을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에 아마 자르게 될 것입니다. 일 퍼센트 정도는 감당할 수 있겠죠. 그렇죠? 이런 식으로 어떨 때는 이렇게 좀 시장 상황과 이 종목이나 특징에 따라서 조금은 유연한 대응, 다만 이 차로 설정한 하단 라인은 반드시 잘라줘야 되는 그런 전략도 한번 꼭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